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두가 돌아왔습니다요. 네. 어, 육십갑자로 보는 한주의 흐름. 사실은 이번 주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음, 지난주는 일요일도 아니고 월요일도 지나서 화요일날 갑자기 제가 천간에 <laughs> 겁재가 들어와서 어, 충동성으로 돌발적인 상황으로 했는데 주위에서 어, 좋았다. 공부하기에도 좋았다. 어, 참고도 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주셔서 제가 또 힘을 입어서 이 목이 많은 경금이 다시 한번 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근데 이제 알아둬야 할 일이 있어요. 저희가 육십갑자로 한 주를 보기 전에 어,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는 갑목이 을목으로 예리하게 변하는 구간이거든요. 네. 그런데 저는 그것을 어제 느꼈답니다. 네. 근데 인월의 이 말은 그 인월의 갑목이 어, 정말 을묘월에 더 나무가 되어서 더 나무나무하게 들어온다는 그런 뜻이죠. 음. 그럼, 그럼, 음, 음양오행에 따라서 을목으로 변하면 어, 천간 신금도 예리하게 반응하는 거 아시죠? 음, 그럼 천간 신금은 어, 금일간들에게는 비겁이죠. 음, 비겁, 어, 근데 특히 경금에게는 <laughs> 겁재네요. 겁재. 네. 겁재가 어떤 형태로 들어오는가 살펴보는 것도 재밌어요. 네. 물론 재밌지 않은 상황도 있지만, 어찌됐든 이런 흐름을 보면서, 아, 진짜 이렇게 변하는구나. 이거 알았을 때 너무 신기하거든요. 네. 그리고 또 갑을목 일간들에게는 관이죠. 음, 사실 어, 목일간들에게는 어, 정관 편관 할 것 없이 조금 버거워요. 진짜 버거운 것 같아요. 목, 특히 목일간들한테는 이 관이라는 게. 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음, 태풍에 큰 나무가 부러졌다고 생각해봐요. 나무들이 일어납니까? 네. 그리고 또, 어, 이 오행 중에, 목화토금수 오행 중에 정말 유일하게 생명을 다루는 것이, 생명과 관련된 것이 이 목 아닙니까? 목의 기운? 음, 그래서 저는 이 목일간들에게 관이란 정말 버거울 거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네. 그래서 목일간들은 조금 을묘월이 좀 버겁겠다는 거. 네. 그리고 병정화일간들에게는 재성이죠. 재성이라는 것은 내가 해야 할 일이 보이, 잘 보이는 달이기도 할 것이고, 또 재성이라는 것은 혼-, 정말, 어, 그쵸. 돈에 관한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또 무기토 일간들에게는 식상인데, 식상이라는 것은 어떤 표현의 코드이잖아요. 또 내가 하려는 욕망이기도 하고. 그런데, 어, 특히 무, 무토 일간들은 상관이 더 세지는 거니까 어떤 변화들도 있을 것 같고요. 그죠? 음, 한번 그 변화들도 지켜보세요. 그리고 또 임계수 일간들에게는 인성이 이슈인데, 인성이라는 것은 어떤 그 계약이나 또 공부, 나의 또 자격, 존재감, 또 여러 가지 있죠. 근데 특히, 어, 계수일간들에게는 이것이 편인으로 작용하니까, 편인이라는 것은 어떤 내가 계약을 할 때 좀 조심해야 될 상황도 있고, 또 나의 기분 그런 것도 컨디션도 좀 잘 조절해야 되는 그런 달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 주가 그렇게 더 강하게 이제 시작이 되는 거니까, 어, 잘 흐름을 보고 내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 그것도 잘 체크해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목이 강해지고 있다는 관점에서 저희가 이번 주 한 주 또 육십갑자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어, 음일간들, 음, 좀 변화가 많을 것 같아요, 이번 주. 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가봅시다 또. 네. 어, 월요일 날 정축이네요. 음, 이십 일 날 정축인데, 어, 오늘은 윗사람과 또는 아랫사람과에서, 어, 전에 있었던 일로 소통 중에 뭔가 실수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변화, 변동 그런 날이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음, 또는 내가 전에 행했던, 있었던 일로 화극금해야 하면서 뭔가 수극화, 목생화도 또 지탱해야 하니까 정화에게는 전에 있었던 일을 회상하면서 또 수습하고 또 되돌아보는 날이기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운이나 또 묘목이, 아, 세운이, 세운이 묘목으로 들어오니까 전에 배웠죠? 저희가 축토가 격각이라는 거. 그런 점에서 오늘은 조금, 어, 하루가 좀 스무스하지 않을 수 있다? 음, 그리고 이 축토라는 것은 원래, 어, 회상의 코드를 갖고 있죠. 이렇게 축토가 들어온 날은 지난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나 한번 떠올려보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한번, 아니, 오늘이 아니죠. 그렇죠. 정축날 그런 날이 있나 한번 체크해 보세요. 저도 체크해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무인날. 무인은 이제 화요일인데 이십일 일요. 어, 오늘은 이것은 이제 그쵸, 목극토이죠. 자체로. 음. 어, 오늘은 인중 갑목으로 뭔가 어제와는 다른 목표를 세우게 되고 또 그것을 병화로 주위에 알림으로써 나를 좀 서포트도 해주고 또 남에게 등에 떠밀리기도 하고 또 나를 자극하기도 하는 그런 날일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어, 목이 강하게 들어오는 이 시점에서 무토는 오늘, 어, 위아래로 목극토 당하니까 정신이 번쩍 들거나 스트레스 당하는, 아, 스트레스로 나타나는, 좀 짜증도 나는 그런 날이기도 할 것 같아요. 그쵸? 오늘, 그쵸. 윗사람, 아랫사람 모두. <laughs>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네, 기묘로 넘어갑시다. 어, 기묘, 수요일인데요. 어, 오늘은 기묘, 기묘한 날 아재 개그 해봤습니다. 네. <laughs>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목극토인데, 이 음간, 음의 기운에 목극토 아닙니까? 네. 이 음들의, 어, 극이라는 것은 굉장히 치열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있었던 무인보다 오늘이 뭔가 목극토가 강하게 일어난다는 거? 그쵸? 목극토는 뭔가, 어, 나의 욕심을 열정으로 나타내는 그런 날일 것 같습니다. 네, 목극토는 나의 욕심을 열정으로 나타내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욕심이 좀 과하게 일어날까요? 네, 그래서 그 과정에서 부딪힘도 있겠고, 그쵸? 욕심을 냈으니 결과를 보려고 하겠죠. 근데 그것이 자기 만족에 만족스럽지 않으면, 그쵸? 음, 너무 그렇게 욕심 내지 마세요. 네. 그리고 또 그렇게 열심히 하는 와중에 뭔가 금의 양상을, 그렇죠. 금의 양상을 드러내니까 <laughs> 결과를 추구하니까 불안해하는 것도 당연한 거고, 그쵸? 그러니까 그냥 그냥 열심히 열심히 오늘 살자라고, 어, 그냥 흘려보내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또 이제 경진날입니다. 어, 경진날은 월, 화, 수, 목요일이네요. 네. 어, 근데 이 경진이라는 글자는, 어, 개강살이라고 그래서, 개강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뭔가 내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졌을 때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낸다 해서 개강이라는 것인데, 그렇다면, 어, 오늘 그런 지난 그 병자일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 오늘 번뜩이는 아이디어, 개강을 써서 마무리 지을 일도 있을 것 같네요. 그죠? 그러면 오늘 아랫사람의 도움도 받으면서 어, 상호 협동 아래 마무리 지어야 할 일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자, 신사 금요일이죠. 오늘은 어, 을묘월과도 자극을 하죠. 음, 또 자극받는 날인데 을목이 더 예리하게 와 있잖아요, 지금. 그리고 또 오늘 사화는 또 묘목에 또 격각인 거 알죠? 아까 정축 때도 축토가 묘목에 왔을 때 격각이고, 네. 어, 격각이라는 것은 뭔가 방향성이 좀 틀리게 가는 것이고 또 불편하게 써야 된다는 것인데, 어, 내가 쓰고 싶을 때 못 쓰고 내가 원할 때, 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게 또 격각이기도 하겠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윗사람과 오늘 아랫사람과의 소통에서 내 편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것으로 조금 마음이 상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사중 경금의 출현이잖아요. 어, 대단히 든든한 지원군이 생긴 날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사화는 역시 격각이고 그러한 가운데 경금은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그렇지만 유금의 시간에 묘유충을 하면서 드디어 경금의 대방이 나오지 않을까요? 오늘 경금의 역할을 그때 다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예상치 못했던 일을 어, 챙기면서 이동수도 오늘 예상해 봅니다. 네. 드디어 토요일입니다. 임오. 임오 날이죠. 역시 딱 보면 수하고 화의 수화상쟁의 날입니다. 어, 수화상쟁의 날은 뭔가 전체를 바라보라는 그런 의미의 날이기도 하죠. 어, 지난 병자일과는 반대로 화의 기운이 임수를 치닫게 하는 거죠. 또 그 정도로 또 묘호파도 일어날 테니까 화기가 굉장히 세다는 거죠. 대단히 세게 오른다는 거죠. 음, 그럼 오늘 같은 날은 공부를 하면 촉도 좋아진답니다. 그리고 또 그 안에서 전체를 바라보고 어, 무엇이 순리인지 정도를 알아간다면 오늘 같은 날 어, 그냥 강약을 조절하면서 어, 하루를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수와 화는 언제나 그랬듯이 음양의 조화라는 거. 네. 음양의 조화가 항상 숙제입니다. 저희는. 음. 그 다음에 이제 일요일이네요. 이십육 일 날. 그쵸. 개미도 어제에 이어서 숙제 날인 것 같아요. 오늘도 만만치 않습니다. 음. 지지의 환경에서 묘미합으로 어, 목이 더 강해지는 거죠. 천간계수는 내가 돌봐야 할 수생목을 하는 와중에 미중정화가 더욱더 목생화로 불을 펼치는 형상이니까 계수 입장에서는 뭔가 좀 답답하겠죠. 난 이렇게 열심히 수생목 하는데 정화가 아이구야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계수처럼 오늘은 계수가 조금 음, 버거운 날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도 뭔가 스무스하지 않겠죠? 음, 수생목도 해야 되고 수국화도 해야 되고 그죠? 오늘도 뭔가 좀 바쁠 것 같습니다. 일요일인데 좀 쉬어야 되는데 바쁠 것 같은 하루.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월운도 그렇고 사실 어, 큼직큼직한 일들은 일어나는데 어, 월운이 그런데 이렇게 일운이라는 게 그쵸. 분명히 이렇게 흐르는 사람도 있을 것 같, 있을, 있겠지만 이런 것이 심리적으로만 미비하게 작용하고 저희가 못 알아차릴 때도 있어요. 그런데 자연이라는 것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말 흐르기 때문에 어, 그냥 우리가 미리 이렇게 공부를 해서 운을 읽는다면, 그래서 내가 좀 더 대비하고 아니면 내가 좀 더 준비한다면, 음, 우리에게 명리학은 정말 유용한 거 아닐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쵸, 순리를 또 명리를 통해서 순리를 배워야 한다는 거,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이번 주도 열심히 사시고요. 네, 다음 주에 또 저도 열심히 또 한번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그럼 여러분 한 주도 화이팅 하십시오. 연두 갑니다요. 안녕.